여러분, 오늘 생선 좀 사려고 여기 왔어요.
Hai con cá nó nhảy cuối cùng phải xuống cho vào bao nó.
와, 생선 엄청 커요.
Một cân sáu đi chị nhỉ.
어, 일 점 육 킬로그램. 이거 살아있는 생선입니다. 살고 있어요. Cô xem nó còn dãy không?
Con sống mà. Đây, sống hết đấy. Ừ, sống hết mà.
응, 살고 있어요.
À, sống hết. Đây, sống này.
Cô làm cho cháu đi. 일 점 육 킬로그램. Tổng bao tiền, khoảng bao tiền cô ấy?
À, một cân sáu. Một cân trăm hai, sáu lạng này bảy mươi nghìn, một trăm chín mươi nghìn thôi.
어, 십구만 동. 십구만 동이면 만 원 정도이네요. 어, 생선 엄청 커요.
Đây, ăn nhà này,
아, 살고 있어요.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요리하지? 그래, món này nấu cái gì cô?
này nấu canh chua.
음, 국 요리하면 맛있대요. 프라이 먹어도 되네요. 여기 굴? 꿀? 꿀, 여러분, 꿀 오백 그램 육만 동. 육만 동이면 삼천오백 원 정도? 이렇게 한 봉투. 요즘 사람들이 또 이렇게 봉투에 담아요.
Cái này cái mực này, cái mực này ngon này.
오백 그램.
Này, mực này.
오, 오징어도 있네요. 오징어. Cô vớt lên đây cho xem ấy. 오징어를 먹어봐 tiền cân cô?
Một cái hai trăm tám.
어, 이십팔만 동 일 킬로그램. 예, 맛있겠다.
Chặt khúc không hả cháu?
Có, chặt nhỏ mỏng mỏng quá cháu. 작게 작게 잘라주세요. 아유, 맛있겠다.
Cái này nấu canh chua ngon.
오징어 좀 보여주세요. 꿀 하나 주세요. 꿀 하나 사 먹고.
Mấy đúng nửa cân đấy nhỉ? Căng càng càng này. À, tha hồ mà sò tay không được gì.
오징어 오백 그램.
Nửa cân được nhiều chứ. <laughs>
네.
Nửa cân thử biết là phải thừa đấy chị.
Ôi giời, vậy mới được nửa cân mà.
오백 그램 오징어
Trăm tư nó rồi.
십사만 동 칠천 원입니다.
Trăm tư mấy trăm chín. Đây cho hết vào một tư.
Cô lấy túi cho mày.
Ừ.
Tính tiền cho mày. 총 얼마예요?
Một trăm chín, một trăm tư. Này một trăm chín này.
Cá này ngon này.
Mình có đi béo đấy, một trăm tư này là đi ơ à, trăm chín này, trăm tư là hai trăm chín là ba trăm ba, ba trăm ba mươi sáu là ba trăm chín.
십구만 동, 십사만 동, 육만 동,
Còn sống đấy, các Mỹ còn sống đấy.
삼십구만 동입니다. 생선 사고 지금 채소 사요. 노콩. 여러분, 베트남에서 노콩이래요. 아유, 많다. 방금 사람들이 가져오니까 싱싱합니다.
베트남에서 마트 많이 없어요. 여기 그냥 가게. 가게인데 좀 큰 편이고 다 있어요. 어, 우리는 시골, 시골에서 마트 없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거 다 가게에 와서 어, 주문합니다. 바로 사고 가져가요. 오늘 이렇게 가스하고 현수 과자, 이거 만동 하나 만동. Bà tính tiền cháu ấy.
Ba trăm hai á.
ba trăm hai mươi.
Ba trăm hai là bốn trăm hai, bốn trăm ba, bốn trăm tư.
삼십이만 동, 십만 동, 어, 사십사만 동, 총 사십사만 동입니다.
Cô cho cháu.
뭐 김치, 김치 한 박스 주세요. 어, 지난번 어, 영상 김치 상, 산 거 올려서 사람들이 욕 엄청 했어요. 저도 욕 얼마나 먹었는지. 와, 이 집은 이렇게 꽃 어, 놓고 팔아요. 어, 설대 베트남 사람들은 꽃 많이 사서 집 예쁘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꽃 키우고 파, 판매합니다. 이쪽도 어, 꽃 키워요. 국화? 한국에서도 이 꽃은 국화 이름이죠. 지난번 여기 김치 사서 사람들이 욕 엄청 하고 왜 그래 조금 사냐, 남편한테 음식 왜 그렇게 안 사주고, 우리는 김치 한 번 사서 계속 먹는 거 아니고 그냥 다 먹고 또 사면 돼요. 여기 사람, 이 사장님은 김치 매일매일 담겨요. 어, 다 먹고 사면 되는데 우리 냉장고도 좀 작아서 그렇게 많이 사는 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두는 그냥 싱싱하는 거 좋아합니다. 바로 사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한 박스 삼만 동이에요. 현수 아빠 다 먹고 또 사드려요. 안 사주는 거 아니고 여러분. 와, 베트남 시골 경치. 아유, 좀 편하고 조용합니다. 이 집도 상추, 아, 한국 꽃 상추 있습니다. 저도 상추 좀 사고 현수 아빠한테 맛있는 상추 드려요. 현수 아빠도 한국 상추 먹으면은 행복하는 것 같아요. 지난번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여기 밭에 와서 아, 상추 따요. 이번엔 또 내요. 지난번 어, 사장님 공짜 한번 줬어요. 지금 사장님 봉투 가져와서 상추 따 팔아줘요. 어휴, 어휴, 어휴. 여기도 쪽파 이렇게 심었어요.
꽃상추입니다. 한국 꽃상추. 이렇게 계속 밖에 있는 잎 따줘요. 이분 사장님도 딸 한 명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아들 한 명 있어요. 어, 옛날 십 년 전에 이 사장님도 한국 갔다 왔습니다. 어, 일도 하고 어, 손자에게도 돌봐줬어요. 지금은 안 가고 나이가 좀 있어서 베트남에서 이렇게 채소도 심고 꽃도 심어서 어, 판매 돈 벌어요. Con gái cô lâu rồi không về cô? Hôm nào về không?
Hai năm rồi.
이 년 동안 딸 안 왔대요.
Hai năm rồi không về rồi.
Năm nay có về không cô?
Không.
오, 올해 베트남 오나요? 안 온대요.
Về hai năm rồi, ông gọi bố về ăn Tết chứ mà không còn không về.
어, 설때 집에 오라고 했는데 안 온다고 바쁘다고 안, 안 온대요. Thế cô chắc nhớ con gái không hay?
Không về. Nhớ.
아이고 보고 싶었어요.
Về.
어떡해.
Về ăn Tết mà bảo rồi, hôm nay năm nay còn không về, tháng năm con mới về cơ.
음, 올해 안 오고 내년 하, 베트남 설 때 오겠다고 말했어요. 딸이미도 한국에서 지금 직장 다녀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 직장 다니면은 좀 긴 시간 어, 휴가 내기 좀 힘든 것 같아요. 한번 베트남 오면 좀 한 달 정도 뭐 있어야 어, 편하게 놀 수 있습니다. 너무 짧은 시간은 갔다 왔다 좀 힘들어요. 와, 꽃상추 <laughs> 사장님 많이 심었는데 마, 먹는 사람 없대요.
Mỗi mình mình ăn thôi, người, những người những người kia người ta không có ăn đâu.
그러니까 자두 와서 이렇게 많이 싸요. 이거, 이거 꽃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통 뽑, 뽑아요. 통으로 뽑아요. 와, 이거 봐요. 어, 맛있겠다. 에휴,
Về xong về cho tụi bóng cho hai lần tụi bóng mới cho tủ lạnh thì nó không bị hỏng ấy, nó không bị tái.
맛있네. 와, 이거 또 봐. 어, 맛있다. 아휴, 아이고, 상추 최고예요. 예, ngon quá.
Ừ, ngon quá, ngon. Anh nhà tao cái tắm gì?
여기 사만 동입니다.
À, của ấy nó lười chết mẹ đi.
아, 상추 만동하고 어, 김치 삼만 동.
<laughs>
여기 꽃은 한 어, 화분 십만 동인데요. 아, 예쁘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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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 집에 와서 시장도 장 보고 지금 이렇게 음식 요리했어요. 현수 아빠 어때요?
우와, 럭셔리 반찬인데? 응?
좀 괜찮아 보여요?
우와, 맛있겠다.
어, 어, 자, 음식 소개해드려요.
김치,
베트남에서 한식 뭐 있나요?
김치 볶음.
김치볶음,
야, 이건 뭐냐? 뭐지? 오징어인데, 우와, 되게 독특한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어, 싱싱해요.
우와, 한 마리, 이거 한치 같은데?
한치? 네, 한국에서 한치라고 불어요.
어, 오징어 아니고 한치야, 한치.
맞아요.
어. 여기는 이거 오징어 똑같이 부르는데 이거 한치네.
네. 네, 싱싱해서 이렇게 채소랑 어, 삶아요.
이거 맛있겠다. 음. 음.
그리고 저기 김치볶음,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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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볶음.
이거는 이거는 뭐야? 굴, 굴, 굴. 오, 이거는 밥을 여기다 냄비에 했어요.
밥은 직접 냄비에서 요리했습니다.
음, 맛있게.
이유가 뭐에 있어요?
전기가 없어요, 전기가. <laughs> 세상에나 집에 왔더니 전기가 없네, 전기가.
<laughs> 네.
전기 없이 사셨나 봐요, 지금.
네. <laughs> 여러분, 전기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자두씨 직접 냄비로 밥 요리도 하고, 현주 아빠 밥 해줘요.
네, 밥 크겠습니다.
네. 어, 밥도 요리하고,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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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장 가서 이렇게 장 보고 요리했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몸에 안 좋냐? 현수도 많이 먹어요. 와, 오늘 바람이 나 많이 불어요. 문 아직 안 해서 이렇게 바람이 슉슉 불어요. 염술? <laughs> 아버지 맨날 술.
Xui. Đấy.
아버지 왔어요. 뭐 xin chào.
Xin chào mọi người, giờ đến bữa ăn đây, nay cháu về đây.
여러분, 안녕하세요.
Em Su đi nhiệm chuyện chi về này.
오늘 전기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좀 일찍 먹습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예요. 전기 없어서 일찍 먹고 쉬어요.
Bà nấu mắm đỗ à? Sao nấu này?
어, 좀 컴컴하면은 어두우면은 못 먹어요.
Rót ra cái bát đó. Ăn ít thôi.
자, 식사하세요.
현수 아빠, 네, 드,
봄에 안녕 밥. 안녕히
Ừ, bố mẹ ăn
밥
계세요.
nhiều vào, con ăn nhiều vào.
드세요.
Con ăn cái này, kim chi à?
네.
김치볶음. Mẹ cho cháu ăn miếng đỗ.
Đỗ nó không thèm nó tí rồi.
현수 안 먹나?
Cho tí nước hàu vào đây chan.
현수 놓고.
Không. Nước hàu nó có tươi không?
nước hầu không? 현수, 현수 밥 그냥 먹어요.
<laughs> Không, không, không có cái,
현수 아빠 어때?
지난번에 신김치가 있었는데?
이것도 신김치인데?
không, không có vị này ăn gì?
근데 왜 이렇게 좀 맛이 다르지? 너무 볶았나?
Ừ.
그럴까?
너무 물룩, 물컹한데?
어, 엄마 좀 오래 끓였어요.
Cái nước đỗ đâu?
아, 이거 죽을 만들었네. 볶음이 아니라 죽을 만들었네.
À mặn, cái nước đỗ luộc đâu?
아, 아, 찜!
찌면 안 돼. 왜 이렇게 했어? 응.
찜 안 돼요?
응. 근데 물컹물컹하면 안 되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삭아삭한 맛이 나야 되는데.
어, 아,
살짝 볶아야 되는데. 고기랑 고기랑 조금 먼저 볶은 다음에 익힌 다음에 나중에 김치 맨 마지막에 집어서 살짝 볶아야지 아삭아삭한 맛이 나는데 이거는 김치는 죽이 됐네.
음. 그러니까 찜 느낌잖아. 찜, 어, 엄마 좀 오래 끓여서 김치찌개? 그런 느낌? 엄마도 먹잖아. 현수야, 기침하지 마.
이거는 볶음이잖아.
음. 아니, 물 많아요. 그냥 엄마 여기 담아야 되는데 잘못 담았어요. 찜용이에요.
안 맞는데? <laughs> 찌, 찌개를 할 거면은 물, 물이 많아야지.
안 맞아요? 어,
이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
Đấy.
다음에도 다시 요리해 드려요.
Mắm á.
또 오징어 드셔봐요.
김, 김치가 살아있어야 되는데 김치가 죽으니까 아무 맛이 안 나지.
Trứng mẹ mướp, mẹ mướp.
음.
뭔가 ngon 뭐?
Ngon.
아버지 맛있어요. mẹ?
Ngon.
엄마도 김치 먹네.
그래도 맛있네. 맨날 병원에서 병원 밥 먹다가 김치 먹으니까 좀 낫네.
네. 뭐 하는 mực luộc ấy.
Ăn mực luộc à?
음.
Mực luộc ổi à?
오징어.
와. 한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Ừ.
오, 맛있겠다.
고추장 찍어 드세요.
이거 쌈, 쌈장 좀 낫지 않나?
네, 쌈장도 돼요. 근데 속에 안 뺐어요. 먹을 때 조심해요. 속에 빼요.
속을 빼야 된다고?
네, 속에 안 했어요.
배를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손으로 하나 빼고 먹으면 돼요.
음,
먹는 거?
Ngon. Tươi à?
어, 아버지 맛있대요. 어, 싱싱해요.
Mực tươi á.
Mẹ ăn mực đi. 아유, 아유.
Ừ.
Thế bà cho cháu bốc cơm ăn.
Ừ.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신선하네.
어, 생선해요.
Không có bị không, không có tới kịp nhưng mà ngon.
굴 먹어봐요, 굴. 베트남 굴. 육만 동 오백 그램이에요.
음,
어, 싸고 좋아요. 어, 상추 오늘 엄청 많이 샀어요.
음, 음,
한국 상추, 꽃상추입니다. 좀 고기 뭐가 넣어야지? 자기 좀 김치하고 고기 좀 넣어야 돼요.
음,
네. 아유, 다 맛있게 드시니까 자두도 좋네요. 기분이 좋아요.
음,
맛있어요?
음, 이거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맛있다. <laughs>
상추가 한국에서 먹던 상추랑 맛있네.
네.
이거랑 김치 이렇게 싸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많이 드세요.
음.
김치하고 고기.
음, 김치 고기 볶음.
굴 먹어봤나? 자기 굴 드셔봐요.
아, 굴은 나중에 먹어요.
나중에요.
어, 나 이게 더 좋아요. <laughs>
밥 괜찮아요?
음, 음.
네.
에, 너 콩 안 먹어? 현재 안 먹어?
음, 네.
현재 안 먹어요? 많이 먹었어요. 고구마 먹을래? Cháu ăn khoai nhiều chưa?
Được rồi tí.
현수도 고구마 좀 먹었어요.
Không.
여기 고구마 삶아요.
Bỏ được không? Tí không ăn cơm.
이렇게.
Nè.
응? Mẹ ăn đi được con bé đó.
Nó đòi ăn đấy.
아이고, 우리 현수.
Không ăn nhưng mà phải cắn. Đây này, mình cắn cái này.
음. 오래간만 우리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아이고, 집밥은 최고이네요. 어때요?
집밥이 최고죠.
<laughs>
<laughs> 병원 밥은 물려 아주 똑같은 밥이라 가지고 맨날.
엄마 뽀뽀. 아유, 엄마 뽀뽀. 아유, 잘한다. 엄마 뽀뽀. 뽀뽀. 현수 뽀뽀. 음, 잘한다.
<laughs> 음.
우. <laughs> 너무 행복해요. 음, 뽀뽀. 아이고, 뽀뽀 많이 해요. 음, 뽀뽀. 자, 뽀뽀 먹습니다. 현주 좀 이따가 엄마 쭉 줄게. 여러분, 밥 맛있게 드세요.
야,
아이고, 밥 냄비 하니까 좀 딱딱하네.
괜찮은데?
음, 그거 어때? 음, 맛있네. 조금 매워요.
Này con mua trong túi à?
그럼.
Nhầm nhầm.
오징어 더 드세요.
Ở đây cầm cái thìa. Ừ, thìa. Ừ. Đấy.
응, 줘봐. 줘봐.
Mua anh này, này thì sõm sõm rồi đấy.
응? 아. 냥냥냥. 놓고. 여러분, 오징어 맛있어요. 음. 음. 아, 여기 원래 싱싱한 거 그래.
Ừ.
아, 이거 줄게. 그거 내가 먹을게.
내장이 없어야지 맛있어.
이렇게 하고 이거 빼면 돼, 이렇게. 봐, 깨끗하고 좋아. 봐.
Kìa.
화지잖아.
Kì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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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ìa. Ra não.
여기 어디 있어? 잡아.
와, 여러분 오늘 진짜 밥 맛있게 먹고 있어요. 여러분 응원해줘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